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mogleTV에서 인사드리는 썸머킴의 모바일게임 방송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목이 아파가지고. 네, 제 방송 시청해주시는 mogleTV 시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유튜브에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열심히 게임을 통해 웃고 게임을 통해 울고 게임을 통해 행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우리 방송을 통해서 갑시다. 썸머킴과 함께 let's go. 스타나이츠고요. 우리 왜 저번에 하던 거죠? 저번 시간까지는 살짝 잠깐 동안 최신 모바일 게임 했었고, 자, 오늘은 스타나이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이제 간단히 말해서 국산 액션 platforming 게임이고요. 뭐 쉽게 뭐 소닉, 메가맨, 뭐 레이맨, 뭐 이런 뭐 장애물 피하면서 적들 죽이고 다니는 그런 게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무기 슬롯이 비어있나요? 무기 슬롯에 스킬을 채워놨을 텐데 이게 게임이 스토리가 별게 없습니다. 그냥 뭐 한 용사가 전 여친의 기억을, 추억을 되살려가는 게임입니다. 자, 일단 여기 룬을 하나 덜 먹어가지고 여기 3-4탄 좀 깰게요. 저번 시간에 5까지밖에 못 갔었군요. 아, 이거 어려웠던 데 같은데? 아, 진짜 그냥 가. 룬만 먹고 오겠습니다, 빠르게. 그럼 피가 덜 달아야 되는데? 왜 이렇게 많이 달았지? 아, 잠깐만요. 아, 나 이런. 룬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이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자, 불기둥 세워주고 돈도 먹어줍시다. 먹는 김에. 자, 이것도 먹어줄 수 있는 거니까 충분히 먹어주죠. 먹으면 먹을수록 이득인 게 바로 돈이니까요. 핵이득 좋고요. 아, 이 자식 저거, 이 자식이 까다로운데 제 공격력이 세가지고. 근데 지금 자, 금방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원래 이거 한번 빠져야 돼요. 한번 콤보 끝나면은 한번 빠져줘야 됩니다. 이거 워낙 사기라서 제 스탯이 공격속도가 사기라가지고. 자, 일단 아, 저쪽에 있었군요. 맞아. 저쪽에 제가 안 먹고 왔었나요, 저번에? 먹었었는데 죽었었나? 죽으면 다시 가서 먹고 와야 되거든요, 원래는. 그렇게 하질 않았었나봐요. 자, 불기둥 세워주고.
자, 때려 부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도 갔다 옵시다. 포션 있죠, 여기. 돈도 먹고 포션도 먹고. 위에만 부숴줄까요? 아, 진짜. 위에만 부순다니까. 아, 참. 답도 없네, 이거. 자, 뒤 버튼 누르는 거 조심. 이 게임에서 조심해야 될 거는 바로 그거 딱 하나죠. 뒤 버튼 누르는 거. 자, 됐어. 정확히 잘 부쉈죠? 점프가 자동으로 됐네요. 나이스. 자, 구른, 아! 오케이. 이런 약간 버그 아닌 버그가 있어가지고 다행히도 그래도 우리는 살 수가 있습니다, 덕분에. 자, 고기도 잡아놓고 버튼 조심. 일찍 일찍 눌러야 됩니다, 이거. 미리미리 눌러줘야지. 안 그러면 얘한테 죽어요. 야, 근데 한번 깼다고 이거 되게 잘하지 않습니까, 이제? 물론 원래 이 정도는 하는데, 예. 저번에 여기서 되게 고생했던 기억이 나가지고. 아, 얘는 왜 칼이 한다. 빠질까봐 더 앞으로 못 가겠고. 다시 새로 나왔나요? 원래 있었나? 아, 저 자식은 저거 어떻게 하지? 자, 터뜨려주고. 아, 짜증나는데 얘 잡지 말까요? 잡지 마, 잡지 마. 귀찮아요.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너무 귀찮아. 위에 있는 애들 신경 쓰지 말고. 앞쪽으로 가서, 자, 점프. 뚫고 가야 되죠, 빨리빨리. 자, 룬만 먹으면 되기 때문에 쭉쭉 지나가서. 자, 돈 같은 거 탐내다가 죽습니다. 저래서 죽는 거야. 됐어. 저 아래로 오려면 굉장히 힘들었겠죠. 네, 룬만 먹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자, 다음 스킬을 얻기 위해서 룬 하나만 있으면 되네요. 가볼까요? 이제 7탄인가요? 뒤로 가요. 메인 메뉴. 6탄인가? 자, 6탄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깰게요. 자, 오른쪽 한번 먼저 가주고요. 숨겨진 문이 있을 수도 있으니. 아, 처음이 아니지. 얘 법사죠. 법사는 전사를 이길 수 없다. 불변의 법칙을 모르는가?
와, 이 자식. 와, 와리가리를 엄청 잘 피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죠? 와, 진짜 이거 너무하네. 사기예요, 애들. 정신 나간 것 같아. 아, 잡지마. 저 함정입니다. 얘네 잡으라고 있는 게 아니라 피해가라고 있는 거지. 아, 진짜. 와, 여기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짜증나니까 잡고 갑시다. 귀찮으니까. 야, 어차피 두들겨 패면은 죽어요. 금방. 자, 피하는 척 하면서 다 맞아주기. 피하고 점프로. 자, 위에 있는 애 한 대 때려주고. 죽어라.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조지면서 갈게요, 그냥. 야, 그냥 난 맞으면서 싸울 거야. 돈 나왔다. 야, 빨리 가. 빨리 가서 먹어요, 그냥. 맞든 말든 가. 직진해. 난 직진만 하는 남자다. 우리 익숙하죠? 직진만 하는 남자 썸머킴. 자, 얘 두들겨 패고. 뒤로 버튼도 한번 눌러주고. 상대방이 당황하도록. 얘네를 효과적으로 잡으려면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래로 떨어뜨리면 안 돼. 살짝씩 때려가지고 거리 유지를 하면서 잡아야지. 자, 돈 먹어주고 맞아주고. 자, 괜찮습니다. 맞아줘, 맞아줘. 거지 같은 놈들 진짜. 얘는 돈도 안 주니까 안 잡아요. 아, 저 어디까지 날라, 무기가. 파이어볼이 저기 어디까지 날라오는 거야? 미쳤어요. 아, 진짜. 정신 나갔습니까? 내 정신이 나가겠다. 자, 돈 먹어, 돈 먹고 죽어. 죽더라도. 아, 오케이. 돈 먹었으면 됐어. 아, 그냥 돌진 잘 해봅시다. 맞지 말고 갑시다. 얘한테 하는데 맞아주고. 체력 20만 깎이면 되죠? 뒤에도 한번 눌러주고. 제작자에 대한 항의로. 난 수가 수틀리면 강제 종료할 사람이야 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죠. 자, 여기 이쪽 돈 먹어주고. 얘를 여기서 이쪽으로 패주면서 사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때려야 되거든요. 잘 이기려면은. 자, 이제 없네요. 아, 저 그지 같은 포탄 없네요. 자, 이 위에서 있는 녀석 잡아주고 때리고 피하고. 와, 어렵다.
이건 진짜 빡치게 하려고 만든 탄이었죠. 솔직히 말해서. 제기랄. 돈 어디로 떨어지나요? 돈. 내 돈! 내 돈! Catch. Catch! My money. 우리 왜 야구에서 my ball 외치듯이 my money 외쳐주고. 산와크, 산와크, 산와머니. 자, 저 자식은 무시하고 세이브. 아, 여기 법사 또 있습니까, 여기? 하지만 얘까진 괜찮죠? 아, 나 진짜. 진짜. 아우. 자, 법사부터 잡습니다, 무조건. 곰돌이 피하고. 순식간에 잡아주고. 좋아. 저 자식은 어차피 돈도 안 주죠? 피합시다. 자, 이걸로 찔러버리고. 좋아. 까지 조심. 앞으로 가면서 조지고, 얘를 조지기 위해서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너를 죽이기 위해 지옥에 돌아왔다. 예토전생. 아, 창병도 있네요. 우리 오랜만인가? 오랜만인걸. 아, 진짜. 위에서 저 떨어지는 거 조심. 저 위에 걸 밟고 가야 되네요, 원래. 아, 조집시다, 그냥. 야, 그냥 조져. 빨리 잡으면 되지. 선빵 필승이죠, 무조건. 저 무조건 내려야 되네요. 아. 대기합시다, 여기서. 기다려야 되네, 무조건. 요번에도 되게 호락호락하지 않네요. 미션 하나, 뭐야, 스테이지 하나하나가. 아, 진짜. 아, 뭐야. 피만 달았어, 여기 위에서 점프하다가. 아, 자, 다시. 떨어지기 전에, 아, 뭐야, 렉. 아, 별의별 게 다 방해하지 않습니까? 저같이 부처 멘탈이 아니신 분들은 이 게임 하는 걸 다시 한번 더 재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아무나 건들 수 없는 게임이거든요, 이거. 아, 이거 보세요. 무시하고 오는 거 봤어요, 공격? 자, 거리 조절. 거리 유지해야 됩니다, 이거. 죽어요. 지금 여기서 체력 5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잡습니다. 안전하게. 룬이 저기 있네요. 일단 먹어줄까요? 좋아, 먹어봅시다.
먹고, 뛰고, 다시 뛰고, 뛰고, 뛰고. 위에서 뭐 떨어집니까, 혹시? 안 떨어지는 거야. 다행이다. 자, 룬도 획득했죠? 완벽하게. 아, 진짜. 아, 뭡니까, 이거. 점프가 또 안 돼. 별. 자, 저 돈은 포기합시다. 저 돈 뭐 먹을 수 있나요? 저 돈은 먹을 수 없겠죠? 아, 잠깐만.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자, 돈을 회수하기 위해 이렇게 온 겁니다. 됐어, 됐어, 됐어. 자, 됐어요. 돈이 왜 줄어들지, 점점? 방금 회수 잘 못하고 죽었나요? 자, 이렇게. 됐어, 됐어. 아, 안 줄었어, 안 줄었어. 돈 안 줄었어요, 돈. 자, 정확하게 꼭대기까지 이렇게 해야 점프가 이쪽으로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 가시가 정말 많네요. 야, 뭐야, 이거? 아, 가시가 되게 톱니가 되게 빠르네요, 이쪽은. 조심조심. 자, 이것도 기모았다가, 어라짜짜짜짜짜. 자, 점프로 와주고요. 자, 이 자식 패주고. 돈 두 개만 먹어주고. 빨리 이쪽으로 와서, 아세! 패버리고. 불기둥 세워주고. 됐어. 하, 이기느라 힘들었군요. 여기는 왜 이 발판이 있는 거지? 자, 마그넷 스킬 획득. 이게 뭐지? 주변의 아이템들을 끌어오는 것 같군요, 제가 볼 땐. 자, 별 한 개 상관없습니다. 깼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이 그지같은 스테이지를. 아, 너무 어려웠네, 진짜. 뒤로 잠깐 가서 스킬 한번 껴봅시다. 지금 41,000원 있나요? 새로운 무기 사기엔 좀 돈 모자란 것 같고. 자, 이것도 껴주고. 여기에다가 이거를 막 낄 수 있죠? 이거 혹시 두 개 낄 수 있나요? 아, 두 개도 낄 수 있었네요? 난 몰랐잖아. 5초간 주변의 골드를 자동으로 끌어모읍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없는 것보단. 저 공격 스킬 쓸데기 없는 거 두 개 끼는 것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7탄으로. 아, 호락호락하지가 않네요. 자, 왼쪽부터 가볼까요? 없나요, 아무것도? 좋아, 그러면 직진. 저 위쪽에 한번 들러야겠죠? 좀 이따? 역시 저의 예상이 맞았군요. 저 위에서 저 스킬을 쓰면 맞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죠, 저는. 피가 왜 이렇게 많이 늘었어요? 자, 이 자식들 미리미리 조져주고.
아, 진짜. 자, 이거 쓰면은, 아, 골드가 이렇게 계속 쫓아온다는 거. 이쪽은 뭐지? 이쪽은 상자입니까? 아, 진짜. 자, 바로 지나가고. 자, 패고 넘어갑니다. 자, 바로 두들겨 패요. 얘네는 이제 이쪽에서 일렬로 나오니까 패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죽이고 가. 얻어 터지는 것보다 죽이는 게 낫죠. 돈은 안 주지만. 자, 제가 반드시 이거 얻고 갑니다. 아, 여기 뭐야. 어떻게 지나가라는 거야, 도대체. 아, 나 진짜. 얘네 좀 때려주고. 그 다음에 도망가는 거죠? 돈 없는 애들 관심 없다, 나는. 중요한 건 얘네들인데, 막타 치고 나서 짤짤이가 중요해요, 되게 이게. 막타까지 치는 게 아니라 짤짤이를 해야 공속이 안 느려집니다. 아니, 야, 뭐, 저기를 어떻게 가요? 돌진 스킬이 있어야 되나? 아, 돌진 스킬로밖에 못 가는 것 같은데요, 저기는? 생각해보니까. 여기 돌진 스킬 없으면 못 가요. 저기를 점프로 간다. 못 가죠. 아, 못 가지, 이거는. 100% 못 가죠. 생각해보니까 아예 뭐, 애초에 못 가는 거네. 얘네도 피하려면 돌진 스킬로 피하는 게 확실히 효율적이고, 여기서는. 그죠? 저 여기에서 돈만 끌어모읍시다. 저는 그냥 이 위쪽으로 갈게요. 아, 어렵게 됐군요. 돌진 스킬 가져올걸. 아우, 저 도끼 조심. 자, 여기에서 차라리 점프하면서. 아, 진짜. <laughs> 아, 멘탈 터지겠네, 진짜. 자, 갑시다. 자, 일단 먹어주고, 이거. 얘네 아까 못 죽였었죠? 죽였었나? 죽였었습니까?